From up here you can't beat the view. Just watch me now. Just watch me now. I got something for you, a little more for you. You won't believe your eyes. Just watch me now. Just watch me.
4번으로 불러드릴게요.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세인트루이스산 프리미엄 엄선된 달걀로 만든 에그타르트 하나 주시겠어요?
세인트루이스산 뭐요?
세인트루이스산 프리미엄 엄선된 달걀로 만든 에그타르트.
손님, 매장엔 그런 메뉴는 없는데요.
펀드레이징엔 있어.
Just watch me now.
전 세계 디저트부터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안심 먹거리까지 펀드레이징엔 다 있다. 9월 14일 청년부 펀드레이징.
네, 다음 분 들어오실게요.
네, 준비하신 자유연기 부탁드립니다.
그런 식으로 행동하면 앞으로 힘들지 않게.
<clears throat> 저요?
이게 몰입 중이신 것 같아.
그럴 땐 멀시병원 physical therapist에게 PT를 받아보는 거 어때? 펀드레이징엔 다 있거든.
지금 연기 중이신 거죠?
아니, 광고 중.
Just watch me now.
병원 갈 필요 없이 쉽고 빠르고 안전하게 펀드레이징엔 다 있다. 9월 14일 청년부 펀드레이징.
Just watch me now.
이건 놔라! 이건 놔! 나 장희빈이야! 어디 감히 나를!
어서 먹이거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끝날 줄 아느냐!
이거 먼저 드시오.
해독제?
아니, 콜드브루.
Just watch me now.
콜드브루, 망고 스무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딸기라떼, 버블티까지 펀드레이징엔 다 있다. 9월 14일 청년부 펀드레이징.
Just watch me now. I got some for you, a little more for you. You won't believe your eyes. Just watch me now.